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우리 그 아드님이 좀 이렇게 마- 많이 아팠다고 했는데 어떻게 아프셨, 아팠을까요?
처음에는 감기라고 생각을 하고 이비인후과도 다니고 했었는데 어, 이제 축농증도 심해지고 킁킁거림도 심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비인후과 약을 아무리 먹어도 안 되어서 병원을 한 여러 군데 옮겨 다녔죠. 옮겨 다니고 나서도 이게 이제 만, 만성으로 되어서 어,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한의원을 다녔습니다. 한의원 다녔는데 어, 잠깐 한 약 먹을 때 한 일주일 정도 괜찮더니 또 심해지는 거예요. 이제 문제는 항상 이제 그때 성장기고 공부도 해야 되고 할 나이인데 이제 코가 막혀서 밤에 잠을 못 잤어요. 그리고 이제 킁킁거리는 거는 소리 때문에 학교에서 이제 친구들이 옆에서 시끄럽다고 하고 선생님도 전화 와서 좀 병원 좀 데리고 가라 막 이렇게 압박을 주시더라고요. 아이들 수업 방해된다고 해서. 그래서 제가 이제 유명한 한의원은 한의원은 다 다녀보고 했는데 안 듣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다 아시겠지만 작두콩차라든지 뭐 목련차, 전도 차도 만들 수 있어가지고 차도 직접 집에서 달여서 매일 물 먹이고 그것만 따로 이제 뭐 몇 리터씩 먹이고 했는데도 효과는 전혀 없더라고요. 그 전에 약을 좀 많이 먹어서 그런지. 그래서 이제 다니면서 일단 잠을 못 자니까 저녁에 얘가 이제 울면서 엄마 죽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잠을 못 자니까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이제 부산에 사실 부산, 경남, 창원 쪽에 유명한 한의원은 제가 다 다녀봤거든요. 뭐 비염으로 유명한 병원은 뭐 동비 쪽으로 <laughs> 시작하는 뭐 그런 병원들은 다 다녀봤고요. 뭐 소아 유명한 한의원도 다 다녀봤었는데 아, 도저히 안 돼서 이제 경희대 한의원 제일 유명하신 박사님 예약을 이제 해놔놓고 제가 그때 이제 석사 이제 논문 준비한다고 이제 교수님한테 아, 오늘 좀 결석을 해야 되겠다 얘기를 양해를 구했는데 교수님께서 여기 노경보차 사장님한테 가봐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하시는 분이세요? 그러니까 아, 비염차를 개발하셨는데 효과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가서 얘기 잘 듣고 한번 차를 먹어봐라 얘기를 하셔서 근데 그때는 이제 애가 밤에 잠도 못 자고 밤에 아침에 학교 가서는 이제 거의 이제 한 시간, 두 시간 자고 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학교에서는 또 하, 선생님 전화 올까 봐서 이랬고 너무 마음이 간절해서 일단 애를 데리고 갔어요. 처음엔 저하고 이제 신랑하고 갔었는데 사장님이 이제 뭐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뭐 들어보셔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이제 왜 비염이 생기는 건지 처음에는 강의를 하셔가지고 아, 이게 무슨 얘기지. 그래서 일단 너무 간절하니까 삼 일 먹어보고 일주일 먹어보고 효과 없으면 오지 마라 하시더라고요. 그랬더니 한 일주일 가까이 돼가지고 큰애가 어? 엄마 한쪽 코가 뚫렸어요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쪽 코가 뚫리는 것만으로도 누워서 잘 수가 있는, 그전에는 침대에 반쯤 기대어서 애가 잠을 잤었거든요. 살도 안 찌고 키도 안 크고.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는 제일 걱정했던 부분들이 어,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해서 오 학년 말까지 몸무게 이십칠 킬로그램만 되어 있었고, 음, 키도 백사십오에서 멈춰갖고 안 돼 있어서 비염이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성장 때문에 이런가 싶어서 사실 동아대 병원 가가지고 암 검진부터 해서 뼈 스캔을 다 떴거든요. 어, 뼈 나이도 두 살이 어리고 이상이 없는데 몸무게를 안 늘면 키가 안 큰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잘 먹어야 되는데 코가 막히니까 먹을 수도 없고 잠을 못 자니까 다음날 뭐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이렇게 해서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한쪽 코가 더 뚫리니까 냄새도 맡기 시작을 하고요. 잠을 좀 자니까 덜 짜증내고 뭐 이렇게 좀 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한 보름, 보름 넘어서 한 거의 한 달 가까이 좀 되어가지고 코가 두 쪽 다 뚫렸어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자던 애가 이제 바로 정면으로 누워서 잠을 자기 시작을 했고, 저희가 너무 킁킁거리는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부부가 잠을 못 잤거든요. 근데 이제 아이 편하게 자는 거 보고 저희도 좀 잠자기 시작을 하고요. 축농증이 너무 심해서 머리부터 여기까지 여기 코가 다 부었어요. 근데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되니 많이 했었었는데, 어, 그것도 자연스럽게 이제 비염이 나으니까 이렇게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서, 어, 냄새도 맡고 그 다음에 음식도 뭐 먹어지고 잠도 잘 자니까는 뭐 이렇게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른 병원은 안 가고 이제 계속 먹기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살도 찌고 키도 좀 많이 크고 이렇게 됐습니다.
그럼 희재군은 비염으로 아픈 게 몇 학년 때였어요?
음, 초등학교 삼 학년쯤으로 기억하고 있어요.
그럼 그때 많이 힘들었겠어요.
네. 음,
어떻게 힘들었어요?
잘 때마다 일단은 숨이 안 쉬어가지고 거의 매일매일 입으로 숨 쉬면서 잤다고 보면 되고, 그리고 코가 막히는데 화장, 화장실에서 그 화장실 코를 푸는데도 계속 막히니까 이게 숨이 안 쉬어지니까 답답하고, 애, 학교 가서도 시험 치는데도 계속 킁킁 안 거리고 싶은데 이게 숨이 안 쉬어지니까 계속 큰 그 코를 그거 마시게 되고 하니까 여러모로 좀 답답하고 힘들더라고요.
그래서 노경보차를 먹어보니까 어땠어요?
처음에는 일단 써가지고 이거를 왜 먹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먹어보니까 점점 나아지는 거예요. 예전에는 아예 그냥 숨이 별로 안 쉬어졌는데 한쪽 코가 점점 뚫리고, 그리고 일주일 지나니까 이제 또 엄마가 또 다음, 이제 다음 주말에 이제 받으러 가자 하면서 계속 몇 달 동안 먹어보니까 코가 이제 얘 원래 안 막히고 계속 숨을 잘 쉬어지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거의 킁킁거린다는 건 거의 없어졌고 거의 비염에서 완치됐다는 느낌으로 뭐.
그 비염으로 어느 정도까지 힘들어 봤어요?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들었어요? 힘들 때는?
음, 많이 힘들었을 때는 그냥 이거를 숨이 안 쉬어지니까 왜 사는지를 모르겠고 너무 답답하니까 진짜로 죽고 싶었긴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계속 뭐라 뭐라 뭐 짜증내니까 이게 뭐 이게 계속 될까봐 뭐 걱정도 되고 뭔가 무섭기도 했었어요.
노경보차 이렇게 먹고 몸이 확 달라졌잖아요. 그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네. 먹어보니까 이게 병원보다 낫다는 생각이 나 들고, 저는 진짜 비염이 이렇게 계속 계속 될 것 같았었는데 삶이 편해지고 답답한 게 없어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
그럼 마지막으로 아드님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바로 옆에 있지만.
<laughs>
말해.
고맙다.
아드님 한 말씀 해주셔야죠.
음, 뭐, 음, 뭐 비염 때문에 뭐 많이 신경 써주고 돈도 많이 써주고 많이 챙겨줘서 뭐 고, 고맙고, 원래 같으면 이렇게 한 어느 정도 하다가 포기했을 수도 있는데 포기 안, 안 하고 고쳐져가지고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.